성현이라는 이름이 하나뿐도 아니고 그 아이 죽었어요.
오늘 회차도 쫄깃한 연출이 일품이었네요. 돌아온 서동주와 서동주가 성현이라는 이야기를 듣고는 다리까지 풀려버리는 공비서의 모습이 나왔었죠. 이제 슬슬 출생의 비밀이 나오게 될 것 같은데요. 공비서는 동주의 어머니일까요? 실수 한 번 없던 공비서의 오늘 이런 모습에 더욱더 의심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회차를 보고 확실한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은남은 차덕희의 전남편의 딸이 아니고 허일도의 딸입니다. 어떻게 되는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차덕희와 허일도 사이의 대화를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이 전에도 들었는데 오늘 회차를 보니 확실히 여은남은 허일도의 딸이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에 차덕희는 서동주를 치워달라고 허일도에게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서동주 좀 달래서 치워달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덧붙였습니다. 죽일 수는 없다고 말하죠.
죽일 순 없으니까 서동주를 대산에서 치워줘요.
사람은 죽일 수는 없다고 말했던 게 사실은 허일도에게 자신은 못하니 대신 사람을 죽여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었는데 허일도는 어쩌면 차덕희의 부탁으로도 사람을 이전에도 여러 번 죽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오늘 회차에선 여은남이 차 사고 나서 여순호가 죽던 날 공비서와 차덕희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아빠를 허일도가 죽였다는 이야기였던 것이었죠. 그 이야기를 들은 여은남은 자신의 아버지가 허일도에게 죽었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공비서와 차덕희는 여은남의 친아버지 여순호가 죽을 것을 최소한 미리 알고 있었다고 짐작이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여은남이 허일도의 딸인 이유가 오늘 보였는데요. 여은남은 엄마인 차덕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자신의 핸드폰을 돌려달라고 하면서 자신은 엄마와는 다르다고 말이죠.
엄마랑 달라. 희철 씨 죽일 생각은 없으니까.
자신은 비즈니스로 염검사와 결혼을 했지만 죽이지는 않을 거라고 말이에요. 여은남은 결혼식 하루 전날 서동주와 아이가 생겼을 수도 있는 밤을 보냈죠. 그 장면이 복선이었다면, 차덕희가 여은남과 같다고 가정한다면 여은남이 결혼 전에 서동주를 사랑했지만 염검사와 결혼을 했고 염검사 사이에서 아이가 나온다면 그 아이는 누구의 아이일까요? 아마도 서동주의 아이가 아닐까요? 같은 맥락으로 어쩌면 차덕희 역시 원래 사랑했던 사람은 허일도였던 것이었죠. 여은남이 사랑했던 사람이 서동주처럼 말이죠. 그래서 여은남은 엄마처럼 자신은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차덕희와 허일도 사이에서 생긴 아이가 여은남이고 아이가 생긴 뒤 비즈니스로 결혼을 했던 것이 여순호였던 셈이었죠. 여은남이 자신의 자식인 줄로 알고 여순호는 살뜰히도 키웠던 장면이 나오기도 했는데 여은남은 자신을 키워준 아버지를 위해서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는 셈인 것이죠. 아마도 이건 거의 확실해 보이는데 앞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비서의 이야기도 해봐야겠습니다. 공비서는 성현이라는 이름을 듣고 너무나도 놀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미 여러 번 영상을 제작하기도 했지만 오늘 보고 든 생각은 어쩌면 공비서와 차덕희가 성현을 없애는 일에 공모를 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덕희는 성현이라는 이름을 듣고 진정을 못하는 공비서를 찾아와서는 성현이는 이미 죽은 사람이라고 공비서를 달래주는 모습도 나왔는데요. 이 장면을 보니 공비서와 차덕희는 성현의 자동차 사고를 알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죽어야만 했던 성현이는 왜 죽어야 했을까요? 공비서의 인물 설명란을 보시면 원래 차강천 회장의 아내인 우성숙을 모시던 인물입니다. 차강천의 아내는 원래 몸이 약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차강천의 아내는 아이를 낳기 힘들었을 것도 같은데 딸만 있는 차강천 회장은 대를 이을 아이를 만들려고 했지만 몸이 더 안 좋아진 차강천의 아내는 아이를 낳기 힘들었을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차강천 회장은 혼외 자식들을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있는 차선우처럼 말이죠. 그리고 다른 여인에게서 뒤늦게 서동주를 낳았고 아버지의 아들이 있으면 자신의 아들의 기업 승계에 문제가 생기니 차덕희는 허일도에게 시켜서 아버지의 아들인 성현을 없애도록 했던 것이었죠. 공비서는 그때 차덕희에게 공모를 했고 살아 돌아온 성현이라는 이야기를 듣자 놀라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인물 소개란에도 공비서는 진실을 밝히려고 한다고 써있는데 공비서는 어쩌면 차덕희와 공모해서 서동주를 죽이려 했던 죄책감에 시달렸던 것은 아닐까요? 공비서가 밝히려 하는 진실은 결국 서동주는 차 회장의 숨겨진 아들이라는 것과 차덕희가 시켜서 공모를 했고 직접적으로 죽이려 했던 것은 허일도라고 밝히는 것은 아닐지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에 저렇게 살아 돌아온 서동주가 성현이라는 것에 너무나도 놀라는 것은 아닐까요? 그럼 서동주의 누나는 어떤 관계인 걸까요? 동주의 기억을 찾기 위해 여은남은 동주의 누나를 찾아갔습니다. 정말 뜻밖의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서동주의 누나는 동주가 예전에도 기억을 잃었었고 그때도 이름만 기억을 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성현이라고 말했다는 여은남의 말에 다시 한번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장면으로 보아 확실히 원래 이름이 성현으로 유추가 가능하겠습니다. 성현으로 살다가 사고 후 서동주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처음으로 나왔던 서동주의 담당의사 기억하시죠? 강희연 의사인데요. 이 사람의 아버지와 서동주의 누나가 동주의 기억을 찾는 결정적인 힌트라고 인물 설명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허일도와 함께 학생운동을 했었고 당시 염장선의 친구들을 팔아먹고 자신만 살아남으려고 했던 허일도를 싫어한다고 하는데요. 과거에 학생운동을 했던 만큼 자동차 사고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서동주라는 이름으로 숨어서 살아가게 도움을 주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한 줄 정리하자면 와이프가 몸이 안 좋아지고 딸들만 있던 상황에서 가문을 이어갈 남자가 필요했던 차 회장은 혼외 자식을 만들었었고 그중 한 명이 성현이었으며 자신의 아들에게 피해가 갈까봐 차덕희는 이복 동생을 허일도에게 죽이라고 시켰으며 이에 동참했던 사람이 공비서인데 공비서는 사람을 죽였다는 죄책감에 시달렸는데 죽은 줄만 알았던 성현이 돌아오자 진실을 밝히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차강천 회장의 치매가 점점 가속화되고 본격적으로 차강천 회장의 후계자 작업도 시작되려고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대상가를 이어가게 될지 궁금하네요.
기억을 잃은 서동주의 모습을 보자 동주 이놈 나랑 같은 편인 거냐고 말하는 차 회장의 모습이 참 웃프기도 했는데 서동주는 정말 기억을 지금은 잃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나중에는 기억을 찾아도 기억이 없는 듯이 연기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내일 회차 고문 장면이 나올 것 같은데 빨리 복수를 시작하는 모습 보고 싶네요. 과연 공비서가 놀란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서동주를 죽이는데 동참했던 사람일까요? 아니면 진짜 서동주의 엄마일까요? 동주와 여은남이 친족관계가 안 되기 위해서 스토리를 만든다고 가정을 하고 뇌피셜을 써보면 여은남은 차덕희와 허일도와의 사이의 자식이고 허일도가 차덕희의 남편을 죽였던 그날의 자동차 사고 현장에서 발견된 단순한 목격자가 성현이라는 아이였을 가능성도 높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이야기로 흘러간다면 이들의 로맨스가 비극은 아니겠죠? 결국 공비서는 차덕희의 남편을 죽이는 일에 공모를 했었는데 하필이면 목격자였던 성현이도 죽게 되었고 공비서는 죄책감에 시달렸던 것은 아닐까요? 그날 죽은 줄 알았던 성현이 살아서 돌아오자 공비서가 이제는 자신의 죄를 자백하려고 하는 이야기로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한 염장선의 아들이 동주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염장선은 무정자증으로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굳이 인물 설명란에도 나와 있는 걸로 보면 이 부분도 수상하긴 하네요. 서동주와 공비서 사이에 뭔가 있지만 오늘 회차를 보니 저는 더욱더 헷갈리더라고요. 하지만 확실하게 여은남은 허일도의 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차덕희와 허일도 사이에 생긴 아이처럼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보트를 준비해놓고 기다리던 서동주의 모습 기억하시죠? 그때 나왔던 어린아이 생각나시나요? 괜히 어린아이의 모습이 나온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냥 우연히 만든 장면일 수도 있지만 동주와 어린아이는 앉아있는 모습의 자세마저 똑같은 모습이네요. 드라마에 의미 없는 장면은 없다는 가정하에 성현이 사고 났던 시점은 이 어린아이의 모습처럼 작은 시절이라는 것을 암시한 것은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